아니,
여기가 빨간한데
네, 이렇게 길게 판매하는데 슬라이스 된 걸 산 거야.
제거하고.
이쪽 말고 반대쪽으로 지방이 많이 붙어있는 쪽 배를 갈라줘. 이런데 이렇게 지방이 이렇게 들어있죠? 이게 있어요. 딱 뚫려있는 구멍이 있어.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 콧구멍. 이걸 사람들이 몰라서 제거를 안 해줘서 지방 나오는 거. 이 지방을 제거를 안 해주면 애들이 다 먹기도 하지만 건조시킬 때 시체 썩은 냄새가 나요. 이것들. 안에 지방 들어있는 거 이걸로 쭉 밀어주면 지방 나오는 거죠. 여기서 나온 거 꼭 다 제거는 했어 이미 따로. 예. 참 힘들었다. 아니야, 지금 먹으면 안 돼. 몇 번 헹궈주고.
이따 중간에 한번 물 갈아줄 거야. 제일 밑에 칸에 넣을 거라서 좀 살이 많거나 긴 거. 이거 만들어줄게. 12시간 일단 맞춰놓고 나중에 또 뉴질랜드. 최근에 물이 이렇게 많이 빨갛고 핏물이 많으니까 한번 갈아주자. 길이가 별로 없네. 이런 것만. 습기 제거제 하나, 방부제 하나. 기다려. 먹어, 먹어, 먹어.
아리는 여기서 먹고, 토리는 여기서 먹고, 보리는 여기서 먹고.
다 먹었어? 줄이 어디 상관을 안 해.